네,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네, 이번 주 우리 동네 평택 사람들 이야기 두 번째 소식은 평택신협 제십 대 이사장 선출 관련입니다. 평택신협은 조합원 만 이천 명 규모의 지역 금융협동조합으로 제사십팔 차 정기총회를 통해 치러진 선거에는 천팔백오십오 명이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두 시 현재 약 십 퍼센트인 천이백 명이 투표를 했습니다. 또한 장애인들을 위해서는 봉사자가 두 명씩 달라붙어서 계단이 없는 곳으로 이동하여 우선 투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 선거에는 전 도의원을 지낸 기호 일 번 김학만 후보와 경영 전문가로 해수카넷 대표인 기호 이 번 현해수 후보, 건일스틸 주식회사 대표인 기호 삼 번 홍걸 후보가 출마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네, 개표 결과 이 가운데 오십육 퍼센트의 지지를 얻은 기호 삼 번 홍걸 후보가 제십 대 평택신협 이사장으로 당선됐습니다. 당선인 포부를 들어봤습니다. 보실까요?
우리 전 회장님, 전 이사장님들이 워낙 어, 많은 것을 발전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 발전 위에 저는 올라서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계기로 인해서 어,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여튼 음, 평택에 몸을 담는 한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아름다운 평택 신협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난 칠, 팔, 구 대 이사장으로 십이 년간 평택신협을 이끌어온 박항균 이사장은 조합 운영의 연속성과 안정을 강조하며 차기 집행부로의 평화로운 업무 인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구 이사장 이취임식은 오는 삼월 십삼일쯤 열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평택 사람들 이야기였습니다.